분노 쓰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기모띠.
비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네, 여러분들 용 조합으로 11월 풀방타를 완파를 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네, 아린아빠님께서 완파를 하신 영상인데 와우. 와. 일단 이러한 조합에서는 특히나 가장 중요한 게 퀴닐러로 겁나 많이 부셔야 돼요. 이 퀴닐러 대공포 4개를 다 부셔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인데, 조만간 뭔가 이 드래곤 7레벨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6렙으로도 지금 11월 풀방타를 완파가 돼버리는 지금 상황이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분노를 넣고요, 이쪽으로 샥 들어가 버립니다. 정말 와, 이게 말도 안 될 정도로 월부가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여기서 또 분노 맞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또 이쪽에서 두 개 맞으니까 또 분노 한 방 쓰던가요? 아, 이번에 또 분노는 안 쓰네요. 어그로 끌고 이것까지 어그로 고블린을 통해가지고 어그로 끌고 독수리 타워 제거하고 이거 제거하고 이거 제거하고 이거 다 제거해버려요. 그 다음에 지금 드래곤이 지금 5마리고요. 벌룬이 9마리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고블린도 지금 5마리를 가지고 오셨네요. 와, 이 지금 30% 1분 한 20초 정도 사용을 했고요. 어마어마한 퍼센트로 지금 다 잡고 있죠. 이제 클랜성 나오니까 독마법 쓰면서 지금 분노 마법도 써주는 상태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여기에 와, 클랜성에 자볼러를 받아오셨구나. 저는 클랜성에 이제 벌룬들을 받아오실 줄 알았었는데, 아처키는 지금 잡혔네요. 아처키 스킬을 못 쓰고 지금 잡힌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일단 이건 공중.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지금 용은 워든 스킬 쓰셔버렸네요. 워든 스킬이 살짝 아쉽긴 하는데 일단은 뭐 완파가 됐으니까 어떤 식으로 완파되는지. 힐마법? 잠깐만, 뭐야 이거? 와우, 힐마법까지 들어가면서 다시 분노 한번 들어가고, 과연 벌룬들은 어디다가? 에이? 벌룬들은 아래쪽에다 가지고 임피리얼 타워를 잡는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 와우. 그 다음에 이거 어그로 끌어주니까 bowler들이 지금 이거 다 잡고, 3마리 지금 벌룬이 남아있는데 이거를 분노를 통해서 와, 임피리얼 타워를 잡아버리는 클라쭈. 와우! 아직 용 한 마리 남았어요. 용 한 마리 남았고 워든도 살아남아있고. 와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왕이 될 거야, 멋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구독 좀 해주세요. 네, 그렇다면요, 일단 제가 준비한 조합은 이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퀸힐러를 기반으로 해서 용과 벌룬과 함께 들어가는 공격을 한번 해볼 텐데, 이 공격의 핵심 포인트가 여러분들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대공포를 가장 우선시로 제거를 해주면서, 그러면 바로 한번 이 용수철 조합, 이 수철이와 함께 파밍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띠용 수철 띠용. 오케이, 이 집을 한번 털어볼 텐데, 제가 일단 이 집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은 방어타워가 조금 낮은 부분이 있어서 일단 첫 번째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대공포가 지금 하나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제가 공격을 하기 조금 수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들어가고자 하는 방향은 어떻게 되냐, 제가 일단은 대공포를 여러분들 좀 많이 제거를 하고 들어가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다가 아처퀸을 좀 시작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뭐 이쪽으로 벌룬을 좀 넣어가지고 공격을 들어가면 좀 좋은 퍼센트와 그래도 2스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캠 조절이 요즘 어려운데, 여기에서 3개 넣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주고요. 네, 들어가 주면서 이쪽에서 지금 뭐 인페르노 타워에게 맞지 않는 방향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쪽까지 좀 정리가 되고 나서, 이쪽까지 정리가 되고 나서 저쪽에 분노를 쓰면서 한번 이쪽이 정리가 되면, 네, 이제 분노를 쓰고, 아, 이쪽으로 들어가네요. 아쉽네. 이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저는 조금 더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일단은 독마법 쓰면서 또 수철이가 나왔네요. 클랜성에서 수철이가 나왔기 때문에 독마법 써주면서 일단은 막아주고요. 여기다가 벌룬을 조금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다시 한번 분노 한방 써주면서, 오! 이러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분노를 좀 많이 써도 되거든요. 분노를 좀 많이 써도 되기 때문에, 아, 여기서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좀 독수타워를 제거가 되면은 왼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1분 30초 정도 사용을 했고요. 여기서 분노 한 방 더 쓰면서 여기서 분노 바바리안 킹도 쓰고, 그런 다음에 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독수타워만 제거가 되면은 오른쪽으로 지금 돌기 때문에 함께 같이 들어가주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서 뒤에다가 벌룬이랑 같이 들어가고 용도 같이 워든도 같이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좋은 퍼센트. 그러면서 여기다가 분노 한 방 써주고, 좋습니다. 일단은 저 바바리안 킹이나 뭐 다른 유닛들이 인페르노 타워를 조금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고 나서 이쪽에다 분노 한번 다시 한번 쓰고요. Warden skill, 아, 지금 벌룬들이 죽기 전에 Warden skill을 제가 조금 썼으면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벌룬이 아직 저거까지 못 죽여줬고요. 이거 제거해주고, 아, 지금 대공포 하나를 제거를 해주면은 아주 좋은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다 분노 한번 다시 한번 써주면서, 오케이, 지금 대공포 제거가 됐죠? 외곽에 있는 대공포 지금 제거가 되면서, 아, 퀸엘로 계속 살아있죠? 좋은 퍼센트 나올 수 있어요. 좋은 퍼센트 나올 수 있고요. 지금, 아, 일단 Warden이 죽었거든요. Warden이 죽긴 했지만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주면서 아처퀸 스킬 써주고, 아처퀸 스킬 써주면서 일단 돈을 먹어야 돼요. 돈을 일단 제가 제일 필요한 건 돈이기 때문에 돈 10초 남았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그러면 지금 골드 저장소가 조금 더 가까워요. 나이스. 오케이, 그러면 지금 Warden 빼고 다 죽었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아주 좋은 파밍, 여러분들 아주 좋은 파밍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70%까지 먹으면서 상당히 괜찮은 퍼센트까지 얻으면서 파밍이 성공적으로 네, 한번 이루어졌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이 조합을 가져가지고 지금 제가 4레벨 용수철 친구들과 함께 파밍을 했는데도 지금 좋은 퍼센트가 나왔잖아요. 과연 6레벨로 이렇게 파밍을 하면은 얼마나 더 좋을지. 하지만 좀 배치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배치를 좀 많이 골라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런 집은 근데 여러분들 약간 저가 의도하는 방향과는 또 다른 방향일 수 있어요. 일단은 아처퀸으로 제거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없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맛집이잖아요 여러분들. 맛집이니까 네, 털어줍시다. 맛집이니까 한번 털어주고 일단은 이쪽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시작을 해서 일단은 이쪽에 지금 아처 퀸이 있죠? 아, 뭐냐, 인페르노 타워가 있죠? 인페르노 타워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갈 때 이쪽으로 해서 어그로 끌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실화냐? 제발 제발 안돼! 아! 지금 제가 왜 별로 안 좋아했냐면 지금 아래쪽에 싱글 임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제가 무서워했거든요. 아, 야, 근데 벌써 일단 이걸로 해서 뚫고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케이, 저희가 했죠. 일단 제거하면서 야야야, 야, 무슨 울브를 공격을 하러 가라냐, 가나냐. 야, 무슨, 아, 뭐야 이거. 이쪽으로 그러면 다 놓고 왜, 아, 뭐야 이거 도대체 뭐야 이거, 뭐야, 왜 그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아니, 여러분들 솔직히 울브를, 저는 울브를 오케이, Warden skill 쓰면서 좋아요. Warden skill, 아 잠깐만, 진짜 와, 오케이, 두 개 남았고, 이거 완파 가능한가요? 완파 가능한가요? 완파 가능한 각인가요? 삼각, 사각, 오각, 육각, 칠각 수 하는 방향인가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쪽에다가 분노 막 쓰고 어차피 남아요. 어차피 남기 때문에 막 써줘야 돼요. 막 써주고, 오, 생각보다 지금 잘 들어가면서 지금 파괴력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앞쪽에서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바바리안 킹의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벌룬이 들어간 애들이 아직 한 마리도, 한 마리는 아니구나, 여러 마리가 잡히면서 이게 이렇게 깔끔하게 잡혀버리네요. 오, 야, 여러분들 영웅도 죽지 않았어요. 영웅도. 와, 영웅도. 이 수처리 조합 여러분들 이거 되게 강력한데요. 물론 아, 이거 좀 거시기한 부분들은 있죠. 뭐냐면은 되게 강력한 배치나 그런 애는 조금 여러분들 쓰면은 거시기한 부분이 있지만, 안 그런 배치에는 지금 아주 효과적으로 완파, 너무 쉽게 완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와우! 생각보다 아주 강력크 개꿀! 네, 마지막으로 한번 이 배치를 갈 거예요. 제가 근데 이 배치를 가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강력한 배치에서도 이게 써먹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도 해보고 그러려고 써보는 거니까요. 일단은 제가 들어가는 방향 자체는 2스타를 노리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마리 넣고, 이렇게 일단 벽 부쉈어요. 그리고 바로 분노 써가지고 안쪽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진입하고요. 안쪽에 들어가면서 이쪽도 바바리안 킹으로 해서 안쪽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안쪽 들어가고, 그러면서 어그로 끌리면서 약간 지금 아처퀸이 조금만 더 안쪽으로, 아, 먼저 저쪽이 걸려버리네. 그러면은 분노 쓰고 이거 쓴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쪽부터 좀 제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4개 쓰고 하나 더 이렇게 4개 8개 써보면서 들어갈게요. 그리고 여기서 워든이를 함께 넣어주고, 그러면 지금 독수리 타워 쪽을 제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 분노 한번 더 써주고, 여기다 분노 쓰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워든 스킬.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는 쉽게 부서졌고요. 두 번째 인페르노 타워도 지금 깔끔하게 부서졌습니다. 그러면은 와, 이거 생각보다 정말 강력한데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정말 강력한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홀도 지금 순식간에 부서졌고요. 와, 이거 여러분들 쓸만한데요? 지금 제가 대공포를 하나도 처리하고 들어가지 않았지만 워든 스킬과 한 번에 같이 들어갔을 때 이거 생각보다 지금 엄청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 이거 생각보다 정말 강력한 모습을 여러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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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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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발. 일단 살리고, 오케이, 좋아. 하나, 두 개까지 하면 오케이, 이건 살렸죠. 두 개가 아쉽게도 못 먹었지만 너무너무 먹고 싶지만, 적군이 벽을 쳐버리네요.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또 클랜전에서 11호를 완파를 해버렸던 그 조합이 실제 파밍에서도 아주 강력한, 지금 4레벨짜리 용을 사용해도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와, 이거 진짜 강력한데 여러분들 한번 용슬철 뿅 조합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파밍에도 여러분들 아주 개꿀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기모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조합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굿뱀!